위암, 소화불량, 단순한 위장병이 아닐 수도 있다. 어? 또 속이 쓰리네. 김순자 할머니는 또다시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단순한 소화불량이라고 생각했던 그 증상이 육 개월 후 위암 삼 기 판정으로 이어질 줄 누가 알았을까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증상을 그냥 넘기고 계시진 않나요? 위암, 시니어에게 왜 더 잘 생길까? 육십 세를 넘어서면서 우리 몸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위 점막이 점점 얇아지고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서 세균에 대한 방어력이 약해지죠. 마치 오래된 성벽이 조금씩 무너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는 어려웠던 시절을 보내며 짠 음식, 탄 음식에 익숙해져 있어요. 젓갈, 김치, 된장찌개. 이런 음식들이 위 점막을 사십 년, 오십 년간 자극해온 거죠. 게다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될 확률도 젊은 사람들보다 삼 배나 높습니다. 실제로 위암 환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 세 이상이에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축적된 손상이 결국 암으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소화불량 속 쓰림이 계속된다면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이런 생각 정말 위험합니다. 박철수 할아버지는 육 개월간 계속되는 소화불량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렸어요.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자꾸 나오고 가슴이 타는 듯한 느낌. 하지만 이런 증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그냥 넘겨서는 안 됩니다. 위암 초기에는 위염이나 위궤양과 비슷한 증상을 보이거든요. 특히 식후 한두 시간 후 상복부가 묵직하게 아프거나 신트림이나 신물이 올라온다면 더욱 주의해야 해요. 속이 계속 아픈데 약국에서 소화제만 사 먹으면 되겠지? 이런 생각은 정말 위험합니다. 증상을 숨기기만 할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어요. 체중이 갑자기 줄어든다면 경고 신호. 이순희 할머니는 한 달 만에 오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살이 빠져서 좋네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위암이 진행되고 있었던 거예요. 식욕이 없어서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음식 맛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특히 좋아했던 음식조차 맛이 없게 느껴진다면 이건 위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위암세포가 정상세포를 파괴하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영양분 흡수도 제대로 되지 않아요. 의도하지 않은 체중 감소, 특히 한 달에 오 퍼센트 이상 빠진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이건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검은 변과 토혈, 병원에 바로 가야 하는 이유. 어? 변 색깔이 이상하네. 최영식 할아버지가 화장실에서 발견한 검은색 변. 단순히 먹은 음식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위에서 출혈이 있었던 거예요. 위암이 진행되면 종양 부위에서 출혈이 생깁니다.
이 피가 위산과 만나 검은색으로 변해 대변으로 나오는 거죠. 마치 콜타르처럼 끈적하고 냄새가 심한 검은 변이 나온다면 이건 응급 상황입니다. 토혈은 더욱 심각해요. 피를 토한다는 건 위에서 상당한 출혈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조금만 더 참아보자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지금 당장 일일구를 불러야 할 정도로 위험한 상황이에요. 위염과 위암, 어떻게 다를까? 위염이니까 약만 먹으면 되겠지? 하지만 위염과 위암은 형제 같은 관계입니다. 만성 위염이 오래 지속되면 위축성 위염으로 진행되고 이게 장상피화생을 거쳐 위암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위염은 위 점막에 염증만 있는 상태지만 위암은 세포가 악성으로 변한 상태예요. 위염 환자 중 연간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퍼센트가 위암으로 진행된다고 하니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죠. 특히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 진단을 받으셨다면 이건 위암 전 단계라고 봐야 합니다. 더 철저한 관리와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해요. 헬리코박터균, 위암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 우리나라 오십 대 이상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감염되어 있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이 작은 세균이 위암 발생 위험을 이 마이너스 삼 배나 높입니다. 마치 위 속에서 사오십 년간 염산 공장을 운영하며 위벽을 갉아먹는 것과 같아요. 헬리코박터균은 위산이 강한 환경에서도 살아남아 만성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 염증이 계속되면 정상세포가 손상되고 결국 암세포로 변할 위험이 높아지는 거죠. 다행히 항생제 치료로 구십구 퍼센트 이상 제거할 수 있어요. 위내시경 검사에서 헬리코박터균이 발견되면 반드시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것만으로도 위암 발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가족력 있는 경우 더 주의해야 한다. 우리 아버지도 위암이셨는데 가족력이 있다면 위암 발생 확률이 두세 배 높아집니다. 유전적 요인과 비슷한 생활환경, 식습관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특히 부모나 형제자매 중 위암 환자가 있다면 사십 세부터는 매년 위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아직 증상이 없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는 생각은 위험해요. 가족력이 있는 분들 중에는 위암이 더 젊은 나이에 더 공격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쉽고 확실합니다. 위내시경은 언제부터 얼마나 자주 해야 할까? 위내시경이 힘들어서. 하지만 십오 분의 검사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사십 세부터는 이 년에 한 번, 위험 요인이 있다면 매년 받는 것이 좋아요. 요즘은 수면 내시경으로 편하게 받을 수 있어요. 잠깐 잠들었다 깨면 끝이거든요. 무엇보다 조기 위암은 내시경 절제술만으로도 완치가 가능해요. 배를 열지 않고도 말이죠. 나는 아직 괜찮을 거야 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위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완치되지만 늦으면 오 년 생존율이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져요. 예방하려면 식습관부터 점검하자. 우리 어머니들이 해주시던 김치찌개, 된장찌개. 정말 맛있지만 너무 짜요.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두세 배나 되는 나트륨을 섭취하고 있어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더 많이 드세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브로콜리, 토마토, 감귤류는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마늘, 양파도 좋아요. 이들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발암물질을 중화시키거든요. 금연과 금주도 필수입니다. 담배는 위암 발생 위험을 두 배로 높이고 과음은 위 점막을 직접 손상시켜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효과가 있어요. 짠 음식과 탄 음식, 위를 공격하는 습관. 고등어 구이 탄 부분이 고소하던데. 하지만 이 탄 부분에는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이 들어있어요. 훈제나 구이 요리를 자주 드시나요? 이런 음식들이 위벽을 공격하고 있을 수 있어요. 젓갈류, 장아찌, 라면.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대부분 짜요. 염분은 위 점막을 자극해 염증을 유발하고 이게 지속되면 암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대신 쪄서 먹거나 삶아서 드세요. 나물 무침도 소금 대신 식초나 레몬즙을 활용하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요. 위암 초기엔 아무 증상이 없을 수도 있다. 이게 위암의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는 이유예요. 위는 신경이 둔해서 초기에는 통증을 잘 느끼지 못해요. 나는 속이 전혀 안 아픈데? 하지만 이미 암이 상당히 진행되었을 수도 있어요. 위암 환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아무런 증상 없이 건강검진에서 발견되거든요. 특히 위 상부에 생기는 위암은 더욱 증상이 늦게 나타나요. 식도와 가까운 부위라 삼키기 어려운 증상이 생기면 이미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아요. 정기 검진만이 살 길이다. 조기 발견의 힘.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정기 검진의 중요성입니다. 일본은 위내시경 검진을 통해 위암 사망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 줄였어요. 우리나라도 국가건강검진에 위내시경이 포함되어 있어요. 조기 위암으로 진단받은 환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증상이 전혀 없었는데 검진에서 발견되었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만약 증상이 생겨서 병원에 갔다면 이미 늦었을 수도 있어요. 건강할 때 하는 검진이 진짜 검진입니다. 아프면 검진이 아니라 치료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 십오 분의 검사로 지킬 수 있다면 비싸지 않다고 생각해요. 내일부터 시작하면 되지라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지금 당장 병원 예약 전화를 걸어보세요. 여러분의 가족이 얼마나 걱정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함께하기 위해서라도 오늘부터 시작해주세요.